안녕. 안녕하세요, 행차입니다. 오늘은 브레이크 패드를 한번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. 조금 편하게 교체하기 위해서 앞바퀴를 빼줄게요. 우선 브레이크를 보면 얘는 브레이크 arm이고 얘는 브레이크 슈예요. 얘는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고, 브레이크 슈는 여기 이 볼트를 풀어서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. 풀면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. 이 볼트는 브레이크를 고정하는 볼트예요. 어, 얘를 풀어서 패드를 뒤로 슉 밀면 빠져요. 그래서 여기다가 새 패드를 갈아 끼워주면 됩니다. 다시 이 고정 볼트를 그대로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. 그리고 다시 이 브레이크 arm에 아, 나사를 다시 끼워주면 되는데 순서를 까먹었네. 순서를 까먹었어요. <laughs> 그때는 반대 거를 풀어서 확인을 해보면 돼요. 원래 얘를 다 안 풀고 여기 이 패드 고정하는 이 나사만 풀어서 바꾸, 바꾸면 되거든요. 그래서 얘를 살짝 풀어서 한번 봐볼게요. 순서는 나사랑 와셔랑 각도 조절하는 와셔 순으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잠궈주면 됩니다. 이제 아, 휠에 이제 맞춰줘야 되니까 휠 끼우고 얘네 위치를 한번 잡아줄게요. 타이어만 닿지 않게 해주면 돼요. 아, 담 걸릴 것 같아요. 아. 아니, 뭐가 다른가? 아, 들어갔다. 아니네. 아, 손이야, 씨. 아, 무슨 문제가 있는 거야? 아, 오른쪽 거꾸로 나왔나? 맞는데? 아니, 밀려 나오지 마. 어휴, 아, 아, 아. 와, 왜 안 들어가? 아, 거꾸로 끼웠네.
잘 들어가네. 거꾸로 끼웠구나. 거꾸로 끼웠어요. <laughs> 헐, 잘 들어가네. 방향을 잘 보고 끼워야 됩니다. 됐어, 됐어. 어휴. 안녕.